나마스테. 그물에 걸리지 않는 바람처럼 자유로운 영혼, 절항무의 한도인 머터리가 이 늦은 밤에 카메라를 한번 열었습니다. 이 시간에는 제목을 좀 재미, 재밌게 달았습니다. 독고성이보다 더 못된 개새끼들, 이런 제목을 한번 달아봤습니다. 우리도 내가 학교 다닐 때, 그러니까 중학교 다닐 때, 그때 한국 그 영화 중에 인기가 있었던 게 그 액션 영화, 그 주인공 저 그 출연진들이 주로 여러분들이 그 뭐 기억하시는지 드물겠습니다만, 박노식이, 그러니까 그 아들이 지금 그 배우 생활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, 그 박노식, 그리고 장동휘, 어, 독고성, 황해, 뭐 오지명이, 오지명이 저 탤런트로 활동했죠. 뭐 등등 있었는데, 그때 우리 저 중학교 시절에 아주 재밌는 저 말이 있었습니다. 좀, 예, 좀 못되게, 못된 행동을 하고 사람 마음에 안 드는 친구들을 보고 요 새끼하고 독고성이보다 더 못된 놈이다, 이런 식으로 표현한 적이 있습니다. 독고성. 그러니까 독고성이라는 이 배우가 있었는데, 지금 그거 우리 배우로 활동하고 있는 독고영지라는 배우가 독고성의 아들입니다. 그 아주 그 영화의, 액션 영화에서 나쁜 역만 골라서 저 등장했거든요. 그러니까 어쨌든 그 나쁜 역을 맡았는데 사람들은 그 독고성이가 나쁜 놈이라고 이렇게가 인식할 정도로 나쁜 역만 저 출연했던 사람입니다. 그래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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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에서 독고성이보다 더 못된 놈, 우리가 그 뭐 좀 이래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표현할 때 그렇게 표현했습니다. 그런데 요, 난 요 며칠간에 우리나라 정치판을 보면서 요 독고성이보다 더 못된 새끼들이 있어가지고 이 정, 점잖은 도인의 입에서 욕을 내뱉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독고성이보다 더, 더 못한, 더 더러운 개새끼들. 물론 저 첫 번째는 이재명이 들어가야 되겠죠. 리짜이밍, 이 중국에 셰시하는 개새끼. 그러고 그 다음에 요번에 그 떠서게 했던 상, 상권이라 그런 새끼들. 권성동이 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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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권, 권 누굽니까? 이름도 기억하기 싫네.
권성동이하고 권영세 요거하고 나는, 나는 한덕수라는 인간이 요렇게 저 아주 비겁한 인간인 줄 몰랐습니다. 요놈도 그 독고성이보다 더 못된 개새끼들 속에 넣어야 되겠습니다. 아니 거기서 지가 뭐 후보니 뭐니 어떻게 할 그 주장할 근거가 전혀 없잖아요. 그 판에 나와가지고. 물론 그 저 지도 뭐 그 한 사람의 출연, 출연자에 불과하겠지만, 물론 우리 저 인간들 모두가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는 인간들은 인간들뿐만 아니라 세, 모든 생명체들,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모든 물질들, 원자를 비롯해서 모든 물질들도 그 하나의 출연, 출연진에 불과할 뿐입니다. 하나님이라는 이 이상한 작자가 그 짜놓은 그 각본에 따라 가지고 움직이는 이 그 출연, 저 출연자에 불과합니다. 이 우주 세, 우주의 모든 생명체, 모든 물질들. 그 물질들이 빠질 수 없는 게, 그 물질들이 없으면 또 인간 세상이 또 굴러가지 않잖아요. 그래서 모든 인간, 지구, 우주에 있는 모든, 모든 것들은 불교에서는 법이라 그러죠. 법이요, 제법, 불교에서 제법무상, 뭐, 제법이란, 제법이란 모두 제자의 법자는 뭐, 내가 저, 내가 표현하라면 그 것이라고 표현해요. 모든 것, 그 법, 제법, 모든 것들이 다 그 하나님이, 하나님이라는 그 좀 얄궂은 작자가 짜놓은 그 각본에 따라가 움직이는 출연진에 불과한 겁니다. 그 엑스트라죠. 엑스트라에 불과한 겁니다. 뭐 인간이 뭐, 뭐 어떤 놈이 나쁘고 좋고 뭐 그런 거 있을 수 없죠. 그 하나의 맡은 역이 그럴 뿐입니다. 독고서희가 그 나쁜 저, 저 악, 악한 역할을 맡, 맡아서 그 인간들도 그 역할을 맡을 수밖에 없었던, 없, 없는 겁니다. 지가 그 선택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짜놓, 짜놓고 또 그 감독에 의해 가지고 선택된 사람에 불과하니까요. 그게 이 우주입니다. 독고서희보다 더 못된 개새끼들. 권영세, 권성동이, 물론 그 맨 앞자리에는 그 뭐 변함없이 이재명이가 리짜임이 찾아갈 끼고, 그 요번에 새로 등장한 한덕수. 나는 이 점잖게 생긴 인간이 이렇게 비겁한 인간인 줄 몰랐습니다. 새로 곧 독고서희보다 더 못한 새끼에 끼워 넣겠습니다. 여러분 기억해 주세요.
뭐 오늘 저 난 열한 시까지 넘까지 너 내 그 인터넷에 보고 있었는데 그 결과가 안 나오더만 한 시, 열두 시 넘어 한 시쯤에 보니까 뭐, 뭐 김문수로 확정되었다 그러고, 이거는 인용이, 인용이 안 될, 그러니까 기각될 이유가, 이유를 아무리 만들어내려고 해도 물론 그 법조인들은 그런 그 뭐 변호의 변호사, 판사들은 뭐 마, 저 온갖 핑계를 만들어내는 기계지만 그 기계들도 어떤 핑계거리를 만들어낼 수 없는 그런 상황이니까 인용될 수밖에 없겠죠. 그러나 아주 그 이 대한민국의 앞날을 위해 가지고 아주 그 좋은 결과라도, 결과라고 난 봅니다. 어떻게 이런 사람이 사는 세상에 이런 양아치도 안 하는 이런 더러운 짓을 하는 인간들이 정치계 발담가 놓고 첨벙거리고 있습니까? 이 더러, 독고서이보다 더러운 이 개새끼들. 그러니까 모든 정치 다 포함됩니다. 어느 놈 한 놈 빠질 놈이 없어요. 물론 그것들도 다 이 하나님이라는 새끼가 만들어 놓은 각본에 불과, 영화의 각, 그, 뭐 각본에 출연하는 출연 배우에 불과하겠지만, 어쨌든 우리는 재밌잖아요. 독고시보다, 독고성이보다 더 못된 개새끼들. 요 부류에 오늘 내가 한덕수를 끼워 넣겠습니다. 뭐 점잖은 도인이 가능하면 뭐 이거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가 안 가야 되는데 그 하도 또 노는 꼬라지가 더러워가지고 이거 뭐 내가 좀 더러워지더라도 한마디 안 할 수가 없어서 오늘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. 제 채널 시청해 주시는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. 그리고 감사합니다. 나마스테. 성불하십시오.